SKT 보험에는 스위치라는 개념이 있고 파손 분실 보험 개념이 있습니다. 스위치는 우리가 알고 있는 리퍼폰을 받거나 새 폰으로 교체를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요. 최상위 상품은 12,900원으로 최대 5년까지 가입이 가능합니다. 연간 유지비는 15만 4,800원이고요. 5년간 유지하게 되면 77만 4,000원을 내게 됩니다. 2년에 한 번씩 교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고 2년, 4년, 5년으로 나눠서 각각 한 번씩 교체 서비스가 제공되지만 이월되지는 않습니다. 자, 여기서 나는 파손만 보장받겠다라고 할 경우에는 8,300원짜리 T 올케어 플러스 5 파손 F 서비스를 가입하는 게 좋습니다. 연간 유지비는 96,600원이고요. 최대 5년간 유지비는 49만 8천원이 됩니다. 그리고 하나 유사 상품이 있는데 이거는 함정카드입니다. 8,200원짜리 파손 상품이 있는데요. 세부 내용을 보면 8,300원짜리는 자부담 비율이 35%인데 8,200원짜리는 40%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100원 차이라면 1년에 1,200원 차이잖아요. 무조건 8,300원짜리를 가시는 게 맞습니다.